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제가 감기가 낫질 않아서 자꾸 목 상태가 안 좋은데요. 지금은 이제 병원 다니면서 약도 꾸준히 먹고 했더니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어요. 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면서 응원도 해주시고 걱정도 해주시고 그러는데, 어, 여러분들 걱정시키지 않게 제가 열심히 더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비록 내일 월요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해도 이 <clears throat> 시간을 멈출 수는 없으니 이 시간을 즐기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다육이들을 보면서 많은 생각도 하고 또 힘든 일이 있어서 걱정도 하고 했지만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아프면 치료를 하러 다니면 되고 또 어, 걱정되는 일이 생기면 해결하기 위해 노력을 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살아갈 길이 생기지 않나 싶어요. 이런 말 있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들은 가장 멋진 말 중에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해드, 해드릴게요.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을 함부로 대하지 않게 내버려, 함부로 대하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 어떤 분들에게는 정말 위로가 되는 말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누구든 나를 함부로 대해도 될 만큼 우리는 그런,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렇게 값어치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을 값어치로 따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누구에게나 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도 소중히 여길 때 다른 사람들도 나를 소중히 여겨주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 말이 참 마음에 와 닿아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너무 좋았었던 그 기쁨과 감동을 전해드리려고 서두부터 그 말을 하게 되네요. 오늘은 키핑장에 와서 이분 저분 수다도 떨고 또 나름 분갈이도 하고 그랬어요. 날이 너무 좋아요. 아직까지 한낮은 덥지만 그래도 키핑장에 있을 때 습도가 너무 높아서 힘든 장마철하고 비교하면 정말 천국입니다. <laughs> 여러분들께 예쁜 다육이도 소개해드리고 또 제가 어떻게 다육이를 키우는지도 알려드리고 좋은 정보가 있으면 전달도 해드려야 되는데 요즘은 딱히 좋은 정보 이런 걸 제가 들은 게 없어요. 들었다 하더라도 자꾸 잊어버리게 되고 그래서 어, 분갈이 얘기나 좀 해볼까 해요. 요즘 가을이라고 분갈이들 많이 하시죠? 저도 지금 분갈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도 분갈이를 한 서너 개는 했던 것 같아요.
어, 오전부터 와서 키핑장에 와 있기는 했는데 <laughs> 다른 사람들이라고 노느라고 분갈이를 많이 하지는 못했어요. 열정적으로 뭔가를 혼자 하고 있으면 자꾸 오셔가지고 뭐하니? 하고 물어보고 커피 마시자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래서 커피도 마시고 얘기도 하다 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시간이 지나곤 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 제가 한 분갈이는 사실 국민이들도 분갈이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하나 급한 마음을 가지지 않으려고 분갈이를 좀 천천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이 급해질수록 실수가 많은 법이잖아요. 그래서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는 신경 쓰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요 아이 로라인데요. 로라 보세요. 지금 핑크핑크한 것이 색감이 엄청 예쁩니다. 요 아이가 가을 되니 요렇게 물이 드네요. 아직 첫물을 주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름 내내 얘가 정말 핑크색이 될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아이가 그랬는데 라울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요 위에 연지 라울은 더 예쁘죠. 연지 라울이 정말 연지 라울 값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 밑에 달린 아가들도 커가는 걸 보면 와, 이래서 라울 라울 하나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쁘죠? 그리고 제가 물 빠진지도 몰랐던 아이, 이 아이는 러우인데요. 항상 제 영상에서 보면 핑크핑크하게 색이 예뻤었는데 이 아이가 요즘 들어 갑자기 물이 이렇게 빠지다가 또 다시 이렇게 물이 들어옵니다. 옆에 밑에는요, 헤르미온느라는 아이인데 이 헤르미온느가 이름이 정말 예쁜데 가을이 깊어가면 갈수록 정말 진한 핑크색이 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옥빛 색깔을 가지고 있지만 점점 예쁜 색깔로 물들어갈 것을 기대하니 정말 예쁘더라고요. 처음에 지금 마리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마리 화분이 꽉 찰 정도로 아이가 컸었어요. 근데 일 년 사이에 다져지더니 요렇게 잎도 짤뚱해지고 통통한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온슬로우도 분갈이를 하나 했는데요. 저는 온슬로우 큰 화분으로 가지고 있는 게 많아요. 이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나서 한 바퀴를 싹 돌면 여기 보이죠? 지금 노랑, 노랑노랑하게 익어가는 온슬로우하고 이렇게 지금 다글다글하고 빡빡하게 있는 아이하고 요거는 온슬로우 아트를 해보겠다고 제가 이렇게 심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이 얼굴이 이렇게 빵떡이가 될, 될 때까지 커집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면 굳힐 수 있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굳힐 수 있나? 하고 오늘 다육이를 잘 키우시는 분께 여쭤봤더니 물을 너무 자주 줘서 얼굴이 이렇게 커지는 거래요. 그래서 물을 좀 아껴주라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물 아껴주면 되겠구나. 그러면 얼굴이 좀 줄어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아이 여기다, 여기 이 화분에 이렇게 큰 얼굴 네 개 있고요. 자구가 네다섯 개는 달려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키핑 이웃님들, 고수님들께서 자구 많다고 걱정하시면은 많으면 좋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자구가 많으니까요. 그걸 떼어놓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붙여놓기도 애매하고 또 얼굴이 찌그러진 채로 나오는 자구를 보면 마음이 좀 <laughs> 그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속에 이렇게 자구가 있습니다. 온슬로우는 순둥순둥 순둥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또 여기 사이에서도 자구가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가운데에 있는 아이는 분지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개로 딱 나눠줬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한 몸 군생인데 이 군생이 이 다 떨어지지 말라고 제가 사실은 이 아이들 얼굴 밑에 받침대로 다 받쳐 놓았어요. 얘들이 커져서 안 보여서 그렇지 이렇게 받쳐 놓았습니다. 그랬, 그랬더니 이렇게 애들이 얼굴이 이렇게 커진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를 비집고 나와서 요렇게 자기도 살겠다고 요렇게 얼굴을 내밀고 있는 아이도 있죠. 그래서 자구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수형이 엉망이 좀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키핑 고수님들께서 자구 많이 나오는 거 싫어하시나 봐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나오는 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빡빡한 상태에서 나오는 건 조금 답답하긴 했어요. <laughs> 참, 그리고 제가 keeping 테이블을 바꿨어요. 원래 저 하얀 것이, 하얀색 바탕에 있는 것이 제 자리였는데 제 맞은편에 keeping 테이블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제 keeping 테이블 맞은편에도 테이블이 있어요. 제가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이 keeping 테이블이 케-, 제 테이블에 있는 먼지가 옆 테이블로, 앞 테이블로 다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국민이는 국민이끼리, 창은 창끼리 막 이렇게만 놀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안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를, 원래 제 지금 테이블에 있던 아이들을 옆으로 옮겨 놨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리를, 공간을 마련을 했고, 그리고 이렇게 한쪽으로 좀 정리를 하면 좋을 텐데, 저는 이쪽에서 하다 저쪽에서 하다 이렇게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양쪽 사이드로 좀 벌려놓은 좀 지저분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 소주컵보다 작은 요 화분에 앉혀져 있던 랑콤을 여기 지금 좀 키워보려고 풀분에다가 앉혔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는요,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 속에 다육이가 있습니다. 아직 애기라서요. 한참 더 키워야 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웃님께서 주신 아이인데 애가 물을 줘도 반응이 없어서 뽑아서 확인을 했더니 어, 깍지가 잔뜩 껴있더라고요. 그래서 깍지 껴있는 뿌리 똑 잘라내고 깍지 약 뿌려서 말려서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가을이라고 점점 색이 들어오고 있는 부케가 보이죠? 부케. <laughs> 선스타님께서 부케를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정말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직 덜 예뻐요. 가을이 깊어가고 또 곡식이 익어갈수록 다육이도 예뻐집니다. 지금 아이들이 점점 붉은 색감으로 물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창도 좋아하고 국민이도 좋아하고 저는 두 개 다 좋아하거든요. 어쩌면 욕심이 많은 걸 수도 있습니다. 오늘 플래시라이트 분갈이 했어요. 플래시라이트가 쭉 올라와서 보니까 목대가, 어, 뿌리가 좀 오래됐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과감하게 뿌리를 자르고 이렇게 좀 내려앉혔어요. 그리고 자구 떨어진 것을 따로 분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아모에나인데 겨울에 요 작은 얼굴들이 소멸을 해서 제가 다시 요렇게 앉혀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창인데요. 까미유라는 아이고 이 아이는 호주핑크입니다. 이 아이들 요렇게 기다리면 뿌리가 날 것 같아서 요렇게 이 버선코, 이 예쁜 버선에 있던 화, 아이들은 약간 큰 화분에 앉혀주고요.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을 이렇게 앉혀 놓았습니다. 요 아이는 건드리면 안 돼요. 몇 달이 되고 지켜볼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오늘 저렇게 빈화분 나왔죠. 저 아이는 트럼펫 핑키가 있던 자리인데 트럼펫 핑키가 깍지가 잘 타더라고요. 지금 여기 아랫부분에 보면 <clears throat> 다육이들이 있잖아요. 요 아이들은 다 깍지 때문에 요양 중인 애들이거든요. 왼쪽부터 다이아몬드 쉘핑크라는 아이고 창입니다. 그리고 그 쌍두였던 걸 자른 거예요. 다이아몬드 쉘핑크 한쪽은 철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마케베니아 금. 물을 안 주고 있었는데 깍지약통에 담가놨더니 그새 물 먹고 애가 잎장이 다 솟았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애가 트럼펫 핑키입니다. <clears throat> 키운 지 좀 오래된 애거든요. 저한테는 이렇게 보시면 트럼펫 모양이 좀 있죠. 이 아이는 제가 초보 시절에 데리고 와서 키웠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자구도 좀 나오고 하는데 깍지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깍지 해치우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약통에 담갔다가 꺼내면은 어, 제가 알기로는 제일 깔끔한 방법 같아요. 그래서 깍지 약통에 담갔다가 꺼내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가 요, 요 라울은요, 정말 콩분에 있던 아이거든요. 어, 아빠 소주잔 크기 정도 되는 콩분에 있었어. 처음에 데려올 때, 초보 때는 죽일까봐 많이들 큰 건 못 데리고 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데려왔던 애인데 조금씩 화분을 키워서 키우다 보니까 요 아이, 요 사이즈까지 된 거예요. 예쁘죠? 지금 색감이 정말 최고조로 예쁩니다. 지금 저기 구석탱이에 있는 저의 일 호 다육이, 원래는 저의 최애 다육이였어요. 이 아이는 실루엣입니다. 실루엣이 이렇게 크다가요, 다져지면 이렇게 돼요. <laughs> 이 아이는 물렀다가 제가 다시 소생을 시켜서 저렇게 작은 거고요. 저렇게 완전히 조그매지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작아진다는 사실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려야겠죠. 그리고 오늘은 캠핑장에 있으면서 여러가지 일도 많이 있었지만 요렇게 보세요. 저희 오복다육 사장님께서 키핑장 주변에 <clears throat> 오복 사장님 개인 소유지가 있어요. 그래서 키핑장 주변이 이제 오복다육 사장님 키핑 오복다육 사장님의 개인 소유거든요. 그래서 거기 그 키핑장 주변에다가 호박 모종을 심어 놓으셨는데 올여름에 호박을 열 개도 넘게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농작물을 심어서 드실 시간은 없으시고 <laughs> 그 덕분에 저희들이 이렇게 잘 먹고 있어요. 사장님 고맙습니다. 이 기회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제 얘기가 너무 길어진 것 같죠. 앞으로 다육이들 더 예뻐지는 얘기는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휴일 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호두엄마 영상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